허준 선생의 동의보감을 보면 약보다 나은 일상 음식으로 쌀, 팥, 조, 콩, 보리 등 오곡을 가장 중요하게 강조했습니다. 특히 건강을 지키는 근본으로 오곡으로 주식을 삼으면 백병이 생기지 않는다 고 말하며 음식이 최고의 약이라는 뜻을 담았습니다. 허준이 꼽은 약보다 좋은 5가지 음식. 첫 번째, 쌀, 백미, 현미. 위기를 보양하고 기력을 돋운다 하여 소화가 잘 되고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주식으로 현미는 특히 비타민과 섬유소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더 좋다 하였습니다. 두 번째, 팥, 적소두. 소변을 잘 통하게 하고 부기를 가라앉힌다 하여 해독작용과 이뇨 효과가 뛰어나 신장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다 했습니다. 세 번째, 조, 기장. 비위를 따뜻하게 하고 기력을 보한다 하여 위장 기능을 강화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양성식품입니다. 네 번째, 콩, 대두. 장부를 편안하게 하고 기를 중화한다 하여 단백질과 영양이 풍부하고 몸의 균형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보리 맥아. 소화를 도우며 가슴이 답답한 것을 푼다 하여 소화 촉진과 체내 습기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동의보감의 건강 철학. 허준은 동의보감에서 약보식, 즉 약으로 보양하기보다 음식으로 보양하라는 원칙을 강조했습니다. 평소에 균형 잡힌 오곡밥을 주식으로 삼으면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오곡은 각기 다른 성질과 효능을 가지고 있어 함께 섭취할 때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현대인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지혜로 정제된 음식보다 오곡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이 건강관리의 기본입니다. 단, 개인의 체질에 따라 알맞은 곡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동의보감에서는 이처럼 개인에 맞는 맞춤형 식이법을 가장 강조했습니다.